서자 한번 보겠습니다. 서는 자, 여기가 뭐예요? 왼발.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거는 말이 느리게 나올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지금 어, 소전 모양 뭔가 이렇게 퍼져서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모아졌죠. 그래서 이거는 원래 나여라고도 하는데 여기서는 말이 느리느리게 퍼져서 올라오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자형입니다. 척자가 이렇게 들어갔고요. 여자가 이렇게 들어갔죠. 그래서 천천히 하다, 조용히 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자형이에요. 서보, 서행 할 때 우리 서자를 쓰죠. 서보 하면은 천천히 보, 걸음보 우리 앞에서 배웠죠. 를 서보라고 하고, 어, 서행은 천천히 가는 거를 서행이라고 하죠. 그래서 학교 앞이나 이런 데 보면은 서행하시오 라고 써있죠. 이때 천천히 서, 단일행 해서 서행이라고 씁니다. 자, 서보, 서행 할 때 이 서자는 일단 발을 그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자를 그려서 아, 천천히 하다, 조용하다 라는 의미를 갖는 자형이에요.